반갑습니다. 때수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삼척으로 가고 있습니다.
Let's go to the 삼척.
삼척에 왜 가는지 알고 있습니까? 바다낚시 갑니다. 근데 좋아요 좀 눌러주시겠어요? 아,
야, 내가 때수니 형 돈을 내가 어떻게 뜯냐, 야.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으신 분인데, 얘들아.
뭐야. 훨씬? 훨씬이면 늙은이잖아.
잠시만요. 형이 지금 나이 어떻게 되시죠?
27입니다.
아, 그래요?
94년생 개띠.
와. 9살 차이에요. 제가 어떻게 뗐습니까? 아.
아, 처음으로 받아본다.
오. 두근두근.
님들 한 번에 뽑을 수 있을까요?
오케이.
막 차 내려서 하는 거 아니야, 막?
에이, 설마요? 처음 뽑아보는 거예요, 이거?
아니, 뭐야, 2차로는 처음 뽑는 거지.
아. 오케이, 한 번에.
아, 이게 없어. 아유.
<laughs>
저 친구도 어디 갔어? 빠른데?
하이패스여서 멀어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차 두 대를 끌고 가고 있거든요. 앞에는 다알TV라고 있어요. 네, 다알TV는 지금 먼저 출발했고요. 태순이랑 두곡이는 따로 또 가고 있습니다.
네. CC패밀리님은 같이 안 감. 이제 흥균이 형하고, 예, 우영이 형도 말씀을 드렸는데, 하게 돼서.
우영이. 와, 안 밟아도 잘 나간다.
오.
네, 여보세요?
왜 이렇게 늦게 와?
아, 천천히 가고 있어. 아, 너 먼저 가도 돼.
아니, 130원 밟아야지. 장호항으로 찍었지? 이야기 공항으로?
장호항.
Thank you. 길 잘 들어가지고 잘 와.
아, 오케이. 아, 오늘 뭐야, 가서 물고기 잡으면 진짜 레전드거든요?
아, 그죠. 때수니 물고기 잘 잡게 생겼네요.
아, 뭐, 그건 어떻게 생겨야 잘 잡는 거죠?
<laughs>
오늘 무조건 잡습니다. 오늘 잡으면은 두고기가 생으로 씹어 먹습니다.
친구 구독시켰대요.
아, 5명이나?
오, 대박인데? 인싸인데 인싸?
친구 많은데.
아, 저는 친구 없어서.
나도. 어?
왜? 형이요? <laughs> 이거 기만 아닙니까, 여러분?
왜죠?
네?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그거예요. 친구가 없어서.
저도.
에? 에?
<laughs> 다 따네.
<laughs> 운영자가 안 돼 있네? 운영자 줬어. 여기. 오, 이렇게 줄 수 있구나.
맞아. 내가 그거 만석형이랑 그 족발 술 먹방을 하다가 나연이를 매니저로 주겠다고 눌렀는데 차단시켰어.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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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laughs>
<laughs>
봤습니다, 그거.
아, 그때 얼마나 미안하던지.
아, 두곡씨는 칼전장인, 순이 형은 생존장인 인정합니다. 순이 형 진짜 생존모드 진짜 너무 잘해요. 그때 저격을 당했거든요. 아, 너무 원망스러웠어요, 진짜. <laughs> 네, 그죠.
재미로?
재미니까. 진짜 막 따라다니면서 일부러 죽이시는 분만 아니면은 저는 비겁한 변명입니다!
또 일부러 죽인 게 아니라.
밥 아직 안 먹었습니다. 배고파요, 너무.
예, 진짜 배고파요.
네.
아침 점심을 안 먹어서 가자마자 아마도 삼겹살 먹방을 할 것 같아요.
아. 야.
삼겹살에 라면.
됐다, 보인다. 자, 소감이 어떠십니까, 형님? 와, 불가사리 어떻게, 와, 이거 어떻게, 물고기보다 힘든.
줄 알았는데요.